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 거 8등급 트저 드디어 한 자루를 더 구했습니다. 열심히 assault를 돈 결과 오늘도 3000 EP를 모아서 <clears throat> 트저 한 자루 더 맞추고, 그 다음에 앞전에 맞춰놨던 거 전문 트저, 전문 저격 8등급짜리, 그래서 요 두 개 강화를 이제 해봐야겠죠. 보통 이제 012로 많이 쓰는데 저는 5강까지는 띄워보고 싶어서 일단 요걸 쓰는 걸로. 일단 제 캐릭터에 있던 8등급 장비 강화 아이템 옮겨왔는데 요거 48개 가격으로 계산해서 96억 집어넣고 나머지 20억으로 진행이 되나? 뭐 아무튼 네, 해볼게요. 요즘 8등급 무강이 많이 싸져갖고 진짜 참 질러보기 좋은 매물이 됐죠. 8등급짜리가. 그 다음에 방금 받은 포상도 풀어서 가면은 좀 넉넉하겠죠? 아, 근데 트리플 저격은 진짜 좀 사기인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지금 8등급짜리로 이 정도 이득을 보고 있는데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absolute로 키던 상관없죠. 아무거나 키던. 일단 요거 먼저 지르도록 하겠습니다. 4천만원씩 드네요. 한번 할 때마다. 한 2억 5천씩 돈이 날아가는 거랑 똑같은 거죠. 일단 3강 정도 띄워볼게요. 4강까지 그냥 갈게요. 아, 4강 해주지 그냥 좀. 아, 나. 됐네? <laughs> 4강이 진짜 돼버렸네? 그럼 스톱. <laughs> 그럼 스톱. 그 다음에 2강짜리. 뭐야, 잘 되는데? 이거 5강 가나요? 아, 느낌 안 좋다. 어? 됐네? 네, 이렇게 해서 그냥 끝났네요. <laughs> 5강, 4강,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3강짜리 하나 <laughs> 만들면 끝나네요. 남은 36개는 <laughs> 남은 36개는 그냥 다시 돈으로 빼올게요. 아니, 이거 뭐죠? <laughs> 아니, 이게 왜 붙어버리지? 12개 만에 그냥 5강, 4강이 돼버리네. 36개. 2억씩 하면은 72억인가요? 72억? 72억 도로 빼가겠습니다. <laughs> 5강짜리 6강으로 만들라고요? 안 돼요. 무자본의 한계는 5강이 끝입니다. 네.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. 5강, 6강이 돼버렸어요. 아니요, 아니 4강, 5강, 4강.
그래서 데미지가 원래 이거 끼면은 39만이었거든요. 아까 강화 안 됐을 때. 근데 강화를 4강까지 하니까는 43만까지 데미지가 인벤토리에 보이네요. 그 다음에 5강 된 거는 이제 45만, 그 다음에 이벤트 장인 무기는 52만까지. 그래서 이렇게 40만 데미지에 트리플 저격이 완성이 됐네요. 그 다음에 만들었으면 쏴봐야죠. 요거는 뭐 영상 녹화하고 있긴 한데 기왕 만든 김에 쏴서 데미지를 좀 봐봅시다. 여러분들이 트저가 좋다는 거를 알아야 돼요. 일단 이거 꿀 빨던 캐릭터 다 같이 꿀 빱시다 빨리. 이거 무지무지 좋은 캐릭터라서 이거는 추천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거든요. 본인이 트저 스왑하는 것만 해결이 되시면은 해볼 만한 캐릭터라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근데 헤드샷이 떴을 때 데미지를 봐야 되는데, 아니 난장판이네. 아, 여기 있다. 새거 새 몬스터가 떨어졌을 때, 뭐야, 헤드샷 한 방에 죽어버린데? 아, 나도 한 방이네. <laughs> 아, 맞다. 변이를 했죠. 저도 한 방, 네, 상대도 한 방. 이건 딱 죽창 메타입니다. 죽창 메타. 내가 뒤지기 전에 먼저 총알 꽂으면 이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도 트저 하실 때 꼭 변이 하시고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내가 먼저 꽂으면 이겨요. 내가 먼저 멀리서 꽂으면 이기거든요. 그래서 원거리 몬스터만 좀 조심하시고 이렇게 쏘면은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나온단 말이죠. 크리가 떠야 되는데 헤드샷 데미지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한 번을 안 뜨네. 어떻게 한 번을 안 뜰 수가 있죠? 헤드샷이 뜨면은 그냥 죽어버려 갖고 피통이 얼마가 나는지를 보여드릴 수가 없네. 일단 그냥 크리티컬 뜨면은 저 정도고, 일반 크리티컬 뜨면은 3배, 300만, 뭐 500만 이렇게 나오고, 헤드샷이 뜨면은 한 1300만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, 데미지가. 뭐 헤드샷은 안 뜨네요. 일단 나중에 한번 기회가 있으면은 assault 때 영상 찍어서 그때 또 최근 근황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강화는 되게 쉽게 싸게 됐네요. 8등급 장비 강화가 싸기 때문에 요즘에는 8등급 저격으로 시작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입문을 8등급으로 하고 나중에 최종 바꾸는 거는 9등급 아니면 10등급짜리로 노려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뭐 데미지 많이 뜨네요. 일단 600만이란 데미지 자체가 쏠쏠하게 뜨는 것 같고요. 뭐 아무튼 네, 이런 식으로 트리플 저격은 다음에 근황 영상으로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